고생들 하셨어요. 네. 기도한다고 힘들거나 고통스럽거나 그렇진 않았나요? 예. 네. 바람이 뭐 좀 불긴 했어도 날씨는 괜찮았죠? 네. 네. 기도하기 좋은 날입니다. 법당에서 기도하는 것도 좋은데 야외에서 기도하는 것도 넓은 바다를 보면서 기도하는 것도 참 좋은 것 같아요. 오늘 아침에는 어떤 보살님이 저한테 이렇게 자기 딸에 대해서 물어보더라고요. 따님이 그 청소년 센터에서 근무를, 상담센터에서 근무를 한대요. 처음엔 되게 좋아하고 체질에 맞는다고 행복해했는데, 근데 청소년 상담센터라는 게 이제 어려운 아이들을 도와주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한 10시, 11시 출근해가지고 뭐 저녁 밤 9시, 10시 퇴근하고 막 그런데요. 12시에 출근해가지고, 12시에 출근해서. 그래서 대체로 이렇게 아이들이 보면 부모님들이 한부모 가정이거나 나놓고 어디 가버리거나 뭐 그런 애들이 많아가지고 걔들하고 계속 이렇게 하는 게 힘들대 막. 그래가지고 참 고민하고 있대요. 그런데 이렇게 보니까 그런 걸 좋아하는 아이거든요. 나이가 32살인가요? 그런 걸 좋아하는 그 아이인데 계속 오래 보다 보니까 그것도 힘든 거예요, 이제. 그러면 체질이 안 맞는 건가? 내가 볼 때는 한 20년은 더 그런 계통에서 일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사람이 이제 그렇게 어렵고 힘든 사람을 도와주는 그런 일을 하는 것이 체질에 맞거나 아니면 시기적으로 그런 걸 해야 되거나 타고난 경우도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이제 그런 데서 근무하는 게 좋거든요. 자비심을 가지고 태어났다는 얘기잖아. 타고날 때. 아니면 자비심을 가져야 될 때거나. 그런데 힘들면 어떻게 하는 거지? 그럼 다른 데 가서도 뭐 비슷할 텐데. 그래서 야, 이거는 그래서 종교라는 게 참 필요한 거구나. 뭐 기독교든 불교든 중생을 구제하는 것은 어느 종교든 다 같이 이렇게 추구하는 거잖아요. 어렵고 힘들고 짜치고 뭐 이런 청소년들, 어르신들, 장애인들 이런 분들을 옆에 서포트해주고 상담해주고 북돋아주고 이런 걸 하는 것은 굉장한 인내력이 필요해요.
그래서 타고난 이제 성향만 가지고는 안 되는 거예요. 타고난 성향을 더해서 그게 직업까지 되려면 원력을 쌓아야 돼. 그래서 내가 불교대학 다니라고. <laughs> 우리 불교대학에는 오전반도 있거든요. 10시 반 반도 있고, 그래서 10시 반에 와가지고 1시간만 공부하고 가가지고 출근하라고. 그렇게 해야 된다고. 부처님 말씀을 들어야 된다고. 부처님 말씀을 들어야지 원력이 생기지. 어디 가서 좋은 말씀을 듣지 않고 내가 가지고 있는 이제 자비심 이것만 가지고는 한계에 부딪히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살다 보면 이제 탈진되는 이런 일, 번아웃 현상들이 일어나잖아요. 같은 형제라 하더라도 이제 형제가 계속 꼬라박는 형제가 있어요. 그 형제를 계속 도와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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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야, 내가 너한테 쏟아부은 게 몇 천만 원인지 모르겠다. 몇 억인지 모르겠다. 또 김치를 몇 번이나 해줬는지 모르겠다. 그런데 고마운 줄 몰라 하고 또 사고치거나 또 배은망덕하는 그런 말과 행동, 뒤에서 또 얼마나 또 씹는지 이런 것들을 하면 한 번, 두 번도 아니고 그러게 되면, 아, 그러면 지긋지긋하다라면서 이제, 아, 그만둬 버려야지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잖아요. 자식한테는 잘 안 그러대. <laughs> 자식은 끝까지 <laughs> 엄마가 돼서 그런지 자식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그러는데요. 이제 친구나 이제 형제나 이런 경우는 또 직장에서 이런 일들이 있을 때 우리가 두 손 두 발 들고 번아웃 되는, 나 도저히 못 살겠다라고 그런 일도 있는데, 우리가 부처님 제자로서 또 불법을 보현 원력을 잘 배우면 그런 어렵고 힘든 것들을 극복하고 이겨내면서 그래도 또 용서하고 그래도 또 믿고 그래도 또 지지하고 이렇게 도와주고 해야지. 그렇게 하면서 그것을 어렵지만 그나마 잘 극복할 수 있어요. 그렇다고 이렇게 이상한 관계를 계속 유지하라는 건 아니에요. 때로는 단칼에 아, 이건 아니야 라면서 몇 년, 한 5년, 10년 안 볼 생각하고, 야, 이거 계속 봐보면 괜히 힘들기만 하다 이러면서 내가 견디지 못할 거는 그냥 차라리 다 끊어버리고 나중에 돈으로 갚아야지 이 생각을 하든지 <laughs> 아니면 나중에 부처님 전에 기도라도 올려야지 하면서 팍 끊어버리고 5년 10년 안 볼 생각하고 하는 것도 괜찮아요. 그건 여러분들이 선택하면 되는데요. 그래도 이렇게 앞으로 내가 볼 때는 한 20년 정도는 이 아이가, 이 청년이 그런 일을 해야 될 것 같아. 그렇다면 그게 직업적으로 그런 일을 해야 된다면 그러면 원력을 갖는 게 좋지 않겠나. 살아가면서 우리가 필요한 게 그런 것 같아요. 준비하는 건 필요해요. 준비하는 거. 노후를 준비하는 거 필요하죠. 그래서 이제 노후 자금을 모아놓고 모아놓고 이만큼은 가지고 있어야지 라면서 준비를 한 사람은 그래도 70대, 80대가 돼도 이제 좀 덜 후달리고, 또 노후 자금만 준비해야 될 게 아니잖아요. 마인드도 내가 늙어가는 마인드, 70대가 되고 80대가 되고 내 마음은 어떻게 변할까를 예상을 하고, 그때 내 마음이 튼튼하게, 내 마음이 휘둘리지 않게 그렇게 70대, 80대를 가지려면 어떻게 될까 고민하고, 그걸 부처님의 가르침에서 배우고 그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서 준비를 해야 되겠죠. 마음 공부를 해야 되겠죠. 그런 것도 마찬가지. 그리고 사람은 누구나 죽게 되는데 나도 죽고 우리 부모도 죽고 친구도 죽고 형제도 죽고 다 죽어요. 역시 죽음을 준비하는 것도 미리미리 해놔야지, 갑자기 닥쳐서 하면 그것도 당황스럽고 이겨내지 못하고 굉장히 큰 고통을 받을 수가 있어요. 더 중요한 것은, 죽음보다 더 중요한 것은 다음 생이죠. 현재 우리나라 사람들은 다음 생을 별로 중요하게 여기지 않는데, 저는 이제 스님이다 보니까 다음 생을 늘 생각을 해요. 그래서 다음 생에 지옥이나 악귀나 축생에 절대 태어나지 않고, 사람으로 태어나더라도 부귀 영화를 누리는 그런 집안에 태어나야 되지 않겠어요? 그렇죠? <laughs> 여러분들 여기 STX 공장이 있던데 그 회장님 손주로 태어나야 되지. <laughs> 그 회장님 손주, 삼성가 아니면 현대가 손주로, 아니면 일론 머스크의 손주로, 이런 <laughs> 빌 게이츠 손주로, 이렇게 그런 사람들의 손주로 태어나는데, 그건 너무 속세적이고, 더 중요한 것은 아미타 부처님의 세계, 극락세계로 태어나는, 부처님의 세계로 태어나는 그걸 미리미리 준비해야 되지 않겠어요? 그것이 이제 미리 우리가 미래를 대비하고, 오늘을 우리가 살아가잖아요. 오늘도 여러분들이 오늘을 준비하고 오늘을 앞으로 어떻게 하는, 오늘 저녁에는 뭐 해야겠다는 계획이 있고 내일이 있듯이 10년 후, 20년 후, 또 노후에, 또 그 다음에 죽음 이후에 그런 것들을 잘 계획을 세운다면, 그러면 실패하지, 그 고통이 좀 덜하게 될 수 있습니다.
요즘에 이제 국민연금 같은 게 몇 년 전부터 계속 화두가 돼서, 야, 국민연금 이대로 가다가는 1950년, 2050년쯤이면 다 고갈된다. 야, 이러면 미래 세대, 우리는 지금 60대인 사람들은 곧 받으니까, 지금 받고 있으니까 괜찮은데, 근데 뭐 지금 이제 10대 초반, 대여섯 살 이런 아이들은 나중에 안 내고 안 받으면 차라리 나아. 안 내고 안 받으면 차라리 낫지. 내고 안 받으면 진짜 짜증나는 거고. <laughs> 근데 지금 어린 아이들은 많이 내고 못 받는다. 자기 급여의 30%, 40%를 내야 되는 그런 지경에 빠지는 거예요. 지금 낳는 아이들은. 그래서 이제 이것을 개혁하기 위해서 이제 지금 개혁위원회 좀 준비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논의하고 있는데 이 논의안도 정말 어이가 없어요. 지금 국민연금이 9% 내고 있거든요. 소득에. 9% 내고 나중에 소득 대체율로 한 40% 받는 거예요. 소득 대비 40%를 나중에 퇴직 65세 이상인가요? 그때 이후로부터는 연금으로 받는 거죠. 9%씩 계속 냈으니까. 그런데 그렇게 하다 보면 2050년쯤이면 고갈된다는 거지. 그래서 그걸 바꿔가지고 12%나 13%를 내서 그러면 소득 대체율 13% 내고 50% 받자. 오히려 소득 대체율을 50%로 늘리기도 하고, 아니면 이안으로 12% 내고 소득 대체율을 40% 그대로 하자. 그 1안하고 2안하고 서로 가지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좀 어이없는 게, 이렇게 하면 사실 2050년에서 10여 년 정도 늘려서 2062년 정도, 63년이면 고갈이 돼요. 고갈되면 안 되잖아. 왜 설계를 그렇게 해? <laughs> 서양에서 좀 선진국은 연금을 20% 내고 이제 소득 대체율을 40% 정도 이렇게 하고 그래요. 근데 9%에서 1%, 2%, 3% 내는 건 굉장히 이렇게 적은 것 같지만 굉장히 나중에 그 돌아오는 효과는 굉장히 크거든요. 우리가 12% 내고 소득 대체율을 40% 하면 그래도 2063년이면 고갈되긴 해요. 고갈된 후에 너무 급격하게 푹 떨어져 가지고 지금 아이들이 30% 이상의 자기 소득의 30% 이상의 연금을 부담해야 되는 그런 지경에 빠지죠. 그런데 조금 더 우리가 기성세대가 그래 우리가 15% 내자. 15% 내고 그냥 40% 소득 대체율로 하자. 그럼 2070년까지, 70년, 80년까지도 갈 수가 있어요. 그런데 9% 내다가 15% 내려 하니까 이제 이게 힘든 거예요.
또 더 많이 내는데 덜 그냥 똑같이 40% 받으려니까 이게 힘든 거죠. 근데 우리는 사람들이 미래를 준비한다는 게 우리 다음 세대를 준비해 주는 것도 중요하잖아요. 여러분들 아들, 딸들한테 상속도 많이 하고 그러는데 내 아들이 곧 우리 대한민국의 아들하고 별반 다르지 않은데 그런데 사람들이 욕심에 조금 덜 많이 13% 내더라도 50%를 받겠다라고 욕심을 또 내는 거예요. <laughs> 우리 이게 눈앞의 것을 급급하게 여기는 그 욕심이 너무 차있다. 사실 우리 서민들은 뭐 10% 내나 15% 내나 별반 차이를 못 느낄 수도 있어요. 그걸 뭐 이제 급여가 이제 뭐 500만 원 이상, 1000만 원 이상, 연봉이 5천만 원 이상인 사람들은 이제 차이가 많죠. 9%하고 15% 내는 거는 차이가 커요. 근데 연봉이 2천만 원, 3천만 원 내는 사람들은 10만 원, 20만 원 차이거든. 또 좀 더 되나? 한 50만 원 차이 나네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반대하는 사람들은 오히려 더 많이 가진 사람이 반대. 내가 연봉이 5억이면 10%면 5억에 10%면 5천만 원이잖아. <laughs> 거의 15%면 7천만 원이잖아. 연금을 5억 벌었는데 7천만 원 내려니까 이거 되겠어요? <laughs> 야, 이거 좀 배 아프다 너무. <laughs> 그래서 오히려 더 많이 가진 사람이 더 싫어하고, 상속세도 그러잖아요. 상속세는 50억 이상인 사람은 40%가 넘어요. 상속세는. 내가 100억 부자인데 상속을 해주려니까, 아들한테 상속해주려니까 100억인데 43억을 상속을 그 세금으로 내야 돼. 야, 내가 100억 부자인데 43억을 내주고 반띵해서 내줘야 되잖아. 국가의 세금을. 얼마나 배가 아프겠어요. 근데 우리 서민들은 없는 사람은 아파트 뭐 한 채 1억, 2억짜리 사는 사람한테는 상속세가 없어요. <laughs> 필요 거의 안 내요. 그러면 우리 같이 가난한 사람이 좋아해야 될 일이 아닌가요? 가난한 사람은 좋잖아. 부자인 사람들이 다 돈을 엄청나게 내줘서 그 국가에 세금을 많이 내주면 그걸로 노령연금도 받고 국민연금도 좀 도움도 받고 또 의료보험 혜택도 도움받고 그래. 근데 이런 것들을 누가 제일 많이 반대하냐? 가난한 사람이 반대. <laughs> 가난한 사람은 야, 이거 너무 꿀이잖아. 우리는 뭐 상속세도 안 내고 별로 안 내도 조금밖에 안 내고 그렇지만 큰 부자 100억, 200억 부자들은 반띵해서 내니까 그러면 우리가 큰 혜택을 보는 거예요. 사실은 알고 보면. 그런데도 이걸 얘기하는 사람이 없어요.
이 스님처럼 이렇게 얘기하는, 들어봤어요? 들어볼 일이 없어요, 여러분. <laughs> 들어볼 일이. 그래가지고 오히려 이제 신문 방송 이런 데에서는 가진 사람 편을 많이 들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상속세 문제 있더라고. 뭐 상속세를 이런 걸 개혁을 해야 된다라고, 연금 개혁을 해야 된다고 그런 말도 많이 하잖아요. 그런데 개혁해야 한다 해놓고 부자들한테만 좋게, 지금 현재 부자들이 부담 많이 느끼는데 부자들은 좀 줄이고 가난한 사람들은 뭐 그냥 고쳤나? 모르고 이렇게 돼버리는 경우가 많아요. 이것도 역시 우리가 이제 이거는 내가 여러분들한테 다음 생을 준비해야 돼요. 노후를 준비해야 돼요. 이런 건 개인의 몫이고, 사실 사회 시스템이 잘 돼야, 저한테 우리 아들 언제 결혼해요? 라고 보살님들이 물어보면 7명, 10명 중에 7, 8명이 물어봐요. 10명 중에 7, 8명이 우리 아들 언제 결혼해야 된다고 물어봐. 그만큼 여러분들 어렸을 때는 20대 다 결혼했잖아요. 여기에 20대 결혼 안 한 사람 있어요? 없어요. 여기에는 한 명도 다 20대에 다 결혼했어요. 그때 부모님들이 물어보는 거는 우리 아들 언제 결혼해 이런 거 안 물어봐. 그냥 궁합이는 어때? 이런 거 물어보는 거지. 근데 지금은 10명 중에 7, 8명이 우리 아들 언제 결혼해요? 막 이러니까 왜 그러겠어요? 사회가 그런 사회에 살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나 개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가 살아가는 사회가 사실은 더 중요해요. 대한민국이 지금 1인당 GDP가 33,000달러란 말입니다. 33,000달러 되니까 그래도 여러분들이 해외여행도 한 번씩 가는 거고, 그래도 아파트 저렇게 새 아파트 가려고 이사 가려고 하는 그런 것도 생각하는 거고, 그래도 야 우리 소고기 한 번씩 해먹자 이런 것도 하는 거예요. 그게 만약에 여러분들이 1인당 GDP가 5,000달러다, 3,000달러다, 2,000달러다 이러면 인도짝 나는 거예요. 인도짝. 뭐 해외여행은 무슨 해외여행. <laughs> 제주도 가는 것도 신혼여행 겨우 가고 하는 거지. 예, 그런 거밖에 되질 않아요. 그래서 야 우리 아들 언제 결혼하냐라는 그런 것보다도 이제 우리 손주 언제 낳나? 아, 자식이 손주가 좀 있어야 되는데 아이를 낳아야 되는데 이런 거, 나는 손주 언제 봐요? 우리 아들 손주 낳을 수 있나요? 없나? 이런 거 물어보기 전에 이게 사회에 결혼하는 사람이 일단 많아야지 되는 거고, 출산하는 사람이 많아야지 손주도 낳고, 또 그리고 우리 아파트 언제 팔리냐고, 우리 땅 언제 팔리냐고 자꾸 물어보거든요. 그 팔리겠어요?
지금 안 팔려요. 내가 문서운이 아무리 좋아도 안 팔려. 왜냐하면 거래가 지금 안 되잖아요. 거래 절벽이잖아. 그래서 아니 그 부동산들이 그 문서 거래가 많이 활발하면 내가 문서운이 없어도 조금 싸게 내놓으면 아파트 다 팔리고 땅 다 팔리거든요. 그것은 사회가 발전하고 사회가 성장하고 그러면 아무 문제 없이 그냥 다 되는, 결혼도 되고 뭣도 다 되는데, 그렇게 잘 성장을 하려면 일단 우리 사회 시스템도 잘 구축을 해놔야 되거든요. 우리 초, 중, 고, 대학 시스템들을, 교육 시스템들을 50년대, 60년대 잘 닦아놨기 때문에 지금의 여러분들의 남편들이 직장 가가지고 공장 가서 그렇게 해서 연봉 많이 받아가지고 지금 현재 대한민국이 됐잖아요. 그게 우리가 교육 시스템들을 잘 갖춰놓지 않았다면 그러면 지금의 대한민국은 없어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국민연금 이런 것들도 개혁을 해야 되는데, 아니, 후손들에게, 우리 아이들에게, 손주들에게 유리하게 계획을 우리가 좀 손해보더라도 상속세나 이런 것들도 서민들한테는 얼마나 좋아. 진짜 좋잖아. 그 100억 부자인 사람들은 조금 뒷목이 너무 <laughs> 야 너무 힘들다 이럴 수 있지만, 사실 우리 큰 부자인 사람들이 조금 더 내고 우리 가난한 사람들은 좀 혜택을 보고 이런 사회가 더 좋잖아요. 공부를 많이 한 스님이 중생을 제도해야 되는 거잖아. 그러잖아요? 그런 것처럼 좀 힘을 가진 사람이 힘이 없는 사람을 돕는 그런 사회가 더 훌륭하지 않습니까? 우리 용왕님이 힘이 얼마나 세? 그래서 우리가 기도를 하잖아. <laughs> 용왕님 우리 좀 봐주세요. 우리 부처님이 힘이 얼마나 세? 무한하잖아. 그래서 부처님처럼 빌면서 기도도 하고 그렇게 하면 부처님이 또 가피를 주시고 그렇게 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관세음보살처럼 용왕신처럼 수행해서 기도를 열심히 해서 커다랗게 큰 존재가 꼭 되시기 바랍니다. 그만하려고 하니까 햇빛도 따뜻하고 바람도 오히려 지금 더 따뜻하네. 아, 그만하고 싶지가 않아. <laughs> 그래도 시간이 다 됐어. 오늘은 약간 길게 했어요. 그렇죠? 여러분들 덕분에 행복합니다. 성불하세요. 끝난 게 아니지 참. 저거 소금 뿌리고 합시다. 용왕 대신 용왕 대신.